우리 엄마가 다 했지만 우리 엄마가 다 구경하다 우리 엄마한테 뒤지게 혼나기만 했지만 어, 막 뭐 갖고 오라는데 잘 못 갖고 오고 없어졌다고 너는 나이가 몇 살인데 그런 것도 하나 못 하냐 막 그렇게 갖고 어, 혼나기는 한 다섯 번 혼났어요.
죄송. 그렇지. 구경이나 이거지 뭐. 그럴 줄 알았어?
<laughs> 속으로 다음부터 내가 김장 하나 봐라 이제 오면 나 바쁘다고 나 강의 있다고 그러고 나 안 나타난다 내가.
차라리 없는 게 나아.
양심 있어서 엄마가 했다 그래서 그냥 갔는데 뒤지게 혼나니까 나도 기분 나쁘잖아요. 나도 내일 모레면 저기 사십이 좀 넘는데. 어쨌든 아 김장 어쨌든 김장을 한번 해본 적이 없어요.
차라리 안 나타나는 게 낫다니까.
그런데 김장을 했을 때 내가 억지로 가서 하면 이거는 포로야, 포로, 포로. 아 그래 내가 김장을 오십 퍼센트만 해야 오십, 오십 포기 해서 우리 시어머니도 주고 우리 신우가 나한테 별로 이쁜 짓은 안 해.
맛도 없어.
그렇지만 직장생활 하라고 참 애써. 왜냐면 내가 이러다 남편이 만났잖아요. 우리 시어머니 어, 내가 별로 이쁜 짓 않지만 남편을 놔줬기 때문에 이 남편 내가 만났잖아요.
그렇지.
이 남편을 만났으니까 남편을 알고 보면 꼴보기 싫어. 이쁜 짓 별로 안 해. 그렇지만 이 남편을 안 만났으면 내가 정말 눈에 너도 아프지, 아프지 않은 이 내 새끼를 못 만났잖아요. 이렇게 연결시켜 보잖아요.
그렇지. 맞아, 맞아.
봐봐요. 우리 시어머니가 꼴보기 싫은데 우리 신랑을 안 만났어 봐. 어떻게 신랑을 만났겠어요? 우리 신랑 꼴보기 싫지만 우리 신랑 안 만났으면 내 새끼를 어떻게 만났겠어요?
맞아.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래 삼십 포기 하지 말고 사십 포기 해서 우리 시어머니 열 포기, 우리 신우 다섯 포기, 우리 시동생 다섯 포기 나눠주자. 이거는 프로예요. 프로.
맞아.
그런데 우리 남편이 와서 그래. 야, 너 지구에서 하는 일이 뭐냐. 그 오늘 기타 가지 말고 그 웃음 치료 그 가서 뭐 할 거야. 다 핫진치려. 그냥 웃으려면 웃어. 그리고 김장이나 해. 오십 포기 해서 우리 어머니 저기 열 포기 주고 내 동생 여동생 다섯 포기 주고 우리 시동생 저기 분당에 사는 시동생 다섯 포기 갖다 줘. 그러면 이거는 포로야. 왜? 왜?
안 하지.
그렇게 하고 싶다가도 지랄하고 자빠지셨어요.
그렇게 하면. 안 하지, 안 하지, 안 하지.
내가 왜 해요? 이거면 포로라는 거예요. 하기 전에 내가 여보 내가 이번에는 오십 포기 해서 나눠주려고 그래. 그러면 남편이 그 다음날 올 때 삼천 원짜리 머플 하나 사와. 여보 고생했어.
응,
이게 give and take가 잘못된 거예요. 옛날에는 give and take, 어, 뭐예요? 내가 주고 받는 거잖아요. 지금은 take and give 하는 거예요. 내가 먼저 주고, 그잖아. 내가 먼저 주고, 내가 먼저 받으려고 하지 마. 그 주려고 받으려고 말, 반대로 하란 말이에요.
응, 줘.
그 다 내가 먼저 줘. 그러면 당연히 와요.
그래. 주는 게 좋아.
그게 어때요? 프로가 돼, 포로가 되지 말고, 포로가 되지 말고 우리는 프로가 되잖아요.
응, 프로가 되자. 프로가 되자.
모든 거래. 내가 먼저 하는 거야. 내가 먼저. 어차피 할 거면 내가 먼저 하는 거야.
맞아, 맞아. 맞습니다.
누군가가 할 거면 내가 하는 거예요. 눈이 많이 왔어요. 앞집에, 앞에 청소해서 넘어져 쓸어야 돼요. 누군가가 쓸어야 돼요. 내가 먼저 쓸자라는 거야. 우리 할머니 말 맞다. 일, 일에다가 죽은 귀신은 없어요. 그냥 몸으로 때우는 건 해. 우리, 우리 할머니가 맨날 그랬어요. 야, 일에다 죽은 귀신 없어. 빨리 나왔어. 그랬어요.
어쨌든 우리는 프로가 될 것인가 포로가 될 것인가.
안 것도 맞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제 시간이 다 됐으니까 요거 한 곡만 하고, 아, 동영상 요거 보고 요거 이제 스트레스를 다 없애야 돼요. 만방의 근원은 뭐라 그랬어요?
스트레스 잡으러 어디로 갈까요?
스트레스. 스트레스라 그랬어요.
노래는 스트레스 잡.
자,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뭐 산, 바다로 알죠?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고기를 산으로 갈까요?
잡으러 산으로 갈까요?
이거죠?
어떻게 고개를 산으로 가냐?
어, 자, 시작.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바다로 갈까요?
큰 소리로!
고기를 잡으러
잡으러 산으로 갈까요? 나중에 가득히 넣어가지고요. 랄랄랄랄랄랄랄라
이거예요. 이걸 어떻게 했어요?
저렇게 스트레스 잡으러 어디로 갈까요?
스트레스 잡으러 어디로 갈까요?
진짜 그네.
스트레스 잡아서 어떻게 할까요? 자, 비빌까? 밟을까? 헤딩을 해볼 거야.
그것도 맞네.
그 다음에 랄랄라는 랄랄랄랄랄랄라 웃어버리자. 우리가 그랬잖아요. 무슨 일이 생기면 야, 야 웃어버려, 웃어버려. 이건 뭐예요? 웃어서 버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밟아서 비빌까? 비벼요. 비빌까? 밟을까? 헤딩을 할까? 머리로 박어. 헤딩할 때 어디 공 찰 때 머리로 박아서 다 없애버리고 랄랄랄랄랄랄랄라 웃어버리자. 자, 가사를 보면서 보이나요? 네. 자, 큰 소리를 박수 치면서 시작!
스트레스 잡으러 어디로 갈까요? 스트레스 잡으러 어떻게 할까요? 비빌까 밟을까 헤딩을 할까요? 랄랄랄랄랄랄랄라 웃어버리자.
자, 지금 이렇게 웃었어요. 억지로라도 웃으면 웃어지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이 쑥스러워서 안 웃었어요. 우리가 옆 사람이 웃는 걸 보셨나요? 어떻게 웃었어요? 보이나요? 옆 사람이 어떻게 행동했는지 보이나요? 안 보여요. 아무도 안 봐요. 우리가 웃지 못하는 것은 누군가가 볼까봐. 내가 누군데 그동안에 내가 이렇게 우아하게 살았는데 어디 감히 입을 벌리고 웃어? 쪽팔리니까 못 웃어. 천만의 말씀 만만의 쪽팔리니까 내가 더 쪽팔리지. 저는요, 여러분들이 다 저를 쳐다보지만 여러분들은 누가 쳐다보는 사람이 없어요. 안 웃은 사람이 딱 두 사람 있어요. 그분들 때문에 다시 합니다. 큰 소리 웃을 때는 큰 소리를 바짝 내서 웃는 거예요. 처음부터 갑니다. 이거 가사를 잘 음미해보세요. 스트레스 잡으러 어디로 갈까요? 스트레스 잡아서 어떻게 할까요? 발로 비빌까? 밟을까? 헤딩을 할까요? 랄랄랄랄랄라 웃어버리자. 자, 하나, 둘, 시작!
말 된다. 스트레스 잡으러 어디로 갈까요? 스트레스 잡으러 어떻게 할까요? 비빌까 밟을까 헤딩을 할까요? 랄랄랄랄랄랄랄라 웃어버리자.